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XP-Builder 화면 구성 및 어, 이를 이용한 램프 작동 프로그램을 어, 작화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집에서 어, 배우는 에스지케이도 해봤지만 실제로 어떻게 구동되는지 한번 램프가 하는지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 프로그램 짜고 램프 하는 것을 시각적으로 볼 수 있도록 그 램프 작동 프로그램을 만들 거니까 어, 오늘 강의한 것을 잘 보시고 집에서 반드시 에스피빌더를 실행시켜 가지고 꼭 작화해서 다음 시간부터 어, 시퀀스 회로를 만들어 가지고 그 램프 작동하는 프로그램을 할 거니까요. 예제 프로그램 할 테니까 꼭 만들 수 있도록 바랍니다. 자, 일단은 어, XP-Builder 어, 학교에서는 이 점 영, 이 점 이를 쓴다 그랬죠? 하지만 뭐 XP-Builder 삼 점 영 상관없으니까 에스피 빌더를 클릭합니다. 더블 클릭해요. 자, 그러면 화면이 이와 같이 뜨겠죠. 예. 근데 뭐가 뜨겠냐면 이렇게 뜨겠죠. 이렇게. 어, 저는 지금 꺼버렸는데 아마 프로젝트 생성이 뜰 거예요. 아마 닫기를 누른 사람은 프로젝트 생성을 클릭하든지, 요 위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새 프로젝트, 어, 엑스지 오천하고 똑같아요. 새 프로젝트를 작성을 클릭합니다. 클릭하면은 어, 이와 같은 화면이 나오겠죠. 그죠? 어, 그러면 어떻게 하냐? 아마 그 유튜브에서는 I, 어, 아이에스피를 썼을 거예요. 그죠? 어, 그런데 여러분은 학교에서는 아마 이거는 그 시리즈는 XP-Builder 저번에 봤던 것처럼 우리 에이치디, 에이치엠아이 그 판넬이 판넬에 대한 것을 정해주는 거니까 그거에 대한 화면 규격하고 이렇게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우리 하-, 우리 지금 실습장에 쓰고 있는 것은 이에스피 시리즈고 이에스피 사십 티티티에이예요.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 어, 또 여러분이 그 와서 실습을 할 때 이, 이 판넬을 쓰기 때문에, 어, 지금처럼 시리즈는 이에스피 시리즈, 모델은 이에스피 사십 티티에이. 좀 이제 화면이 작겠죠? 이렇게 하시고, 어, 제조사는 엘에스산전이니까 하고 제품은, 제품을 선택할 때 뭘로 선택하냐면 에스지케이 씨피유로 합니다. 어, 이렇게 설정하시고 그 다음에 마침 하세요.
마침 하게 되면 지금처럼 화면이 뜨죠. 그래서 어, 에스피 Builder의 화면 구성은 요 맨 오른 위쪽이요. 그렇죠? 위쪽이 툴바가 되겠죠. 어, 각종 뭐 새로 만들다든지 열다든지 무슨 프로그램을 작동시킨다든지 하는 어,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 왼쪽 어, 이, 이것이 프로젝트 창이죠. 화면창. 여기 보면 어, 여러분이 어, 어떻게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지 나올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 이 아래쪽 보시면 화면이라고 있어요. 화면을 클릭하셔야 여러분이 기본 화면이 지금 현재 이 부분이 기본 화면이거든요. 여기 표시된 것이 어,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여기 보면 어, 이 아래쪽 하단에 프로젝트가 아니라 화면으로 클릭을 해 놓으세요. 그리고 이쪽은 지금 검정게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이, 여러분이 실제 어, 엑스지피 판넬을 작화하는 부분이죠. 그죠? 어, 편집 공간, 그림을 그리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이 부분이 어, 뭐 원도 그릴 수도 있고 사각형 그릴 수도 있고 뭐 비트 스위치도 만들 수 있는 이런 도구 상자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아래쪽은 결과창이 되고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돼 보시면 되고, 이 아래쪽에 뭐 지금 에스지 판넬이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나와 있어요. 그죠? 어, 뭘 쓰는지를. 자, 근데 이 검정 화면을 좀 제가 좀 보기 그래서 어, 이 화면을 어, 좀 배경화면을 바꿔, 바꿀게요. 배경화면을 바꾸는 방법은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쭉 보시면 화면 속성이라고 있죠. 그죠? 화면 속성을 클릭합니다. 클릭하면 어, 이렇게 화면 등록 정보 창이 뜰 거예요. 여기 두 번째 배경이라고 있습니다. 배경 클릭, 배경 클릭하고 바탕색 사용을 클릭 체크합니다. 체크, 체크하고 배경색을 음, 좀 다른 색깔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약간 뭐, 뭐 돼 있는데 이 색깔로 할게요. 자, 이렇게 하고 확인. 좀 바뀌었죠. 환하게. 어, 이게 좀 검정 것이 더 보기 좋을 수도 있지만 저는 이 색깔이 마음에 들어서 그냥 이 색깔로 작업하겠습니다. 보통 때는 검정으로 작업을 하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기에다가 어, 스위치 두 개, 푸시 버튼 일, 푸시 버튼 이 두 개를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어, 녹색, 황색, 적색 등이 켜지는, 그죠? 경고등이죠. 그죠? 그 램프 등을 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가장 먼저 뭘 할까요? 어, 화면을 축소 확대하려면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휠을 누르면 굴리면 이렇게 확대 축소할 수 있어요. 자, 일단은 스위치 두 개를 먼저 만들까요? 스위치 두 개를. 자, 비트 스위치라고 되어 있죠. 오른쪽에 비트 스위치를 누르고 적당한 크기로 그려주세요.
그리고 나서 어, 저번 시간 선생님 변수명표를 한번 항상 보라고 그랬죠? 변수명표를. 그래서 어, 디바이스를 어, 푸시 버튼 스위치 일은 값이 피 제로예요. 그죠? 피 제로. 피 제로 하시고 동작 형태는 누를 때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표시, 표시는 어, 라이브러리 가서 지금 사각형으로 되어 있네요. 그죠? 어, 사각형 되어 있는데 이렇게 on off, on일 때 off일 때 이미지를 보시면 off일 때는 이렇게 됐고 on일 때는 이렇게 됩니다. 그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시뮬레이션 해가지고 스위치를 누르면 이렇게 불이 들어올 거예요. 그죠? 어, on off 할 때 off 상태로 표시가 되겠죠, 일단은. 자, 그 다음에 어, 잡고 됐고, 자, 됐습니다. 그래서 확인하시면 돼요. 어, 스위치 하나 만들었어요. 지금 하나 만들었고, 여기다가 뭐 여러분 뭐 혹시 포, 표시하고 싶으면 여기다가 어, 편집, 편집에서 아니요, 여기죠. 어, 오른쪽에 문자에 가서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여기다 쓰시면 돼요. 뭐 푸시, 푸시 버튼 일 이렇게 하고 뭐 가운데 가운데 확인. 음, 음. 여기 좀 가운데 가운데 하고 굴림체 하고 됐죠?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누르고 마우스로 누르고 왼쪽 버튼 누르고 그 다음에 shift 누른 상태에서 눌러서 이거를 복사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C, 그 다음에 컨트롤 V. 그럼 하나 복사됐죠? 따로 스위치를 만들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만들어서 옮겨가지고, 자, 이렇게 마우스로 옮길 수도 있고 어, 화살표로도 옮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향키로 방향키로 옮겨가지고 만들고, 여기는 이제 push, push button 이니까 이로 변경합니다. 그 다음에 푸시 버튼 이는 디바이스가 일 번이죠. 그래서 피 일 또는 이렇게 맨 공번을 일로 바꿔서 확인. 그리고 이제 버튼 두 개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램프 등을 만들 거예요. 녹색, 황색, 적색 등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 램프 등을 비트 램프 등을 만들겠습니다. 비트 램프 등을. 자, 그래서 클릭하고 등을 만들죠.
음, 그래서 어, 녹색은 피 십칠이죠. 그죠? 피 십칠. 표시는 어떤 식으로 표시할 거냐 나온 거예요. 그죠? 어, 이렇게 할 것이냐 아니면 다른 형태로 할 것이냐. 그러려면 어떻게? 라이브에 들어가야겠죠. 라이브에 들어가서 음, 일단은 녹색 등이니까 녹색이니까 여기서 녹색을 이렇게 해야겠죠. 그 다음에 라운드로 할 것인지 아니면 뭐 이렇게 사각형을 할 것인지, rectangle 이렇게 어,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라운드가 좀 마음에 드니까 라운드로 하겠습니다. On image는 어떤 걸로 할 것이냐, off image 어떤 걸로 할 것이냐 되어 있죠. 그래서 어, on image를 요걸 어, 여러분이 원하는 거 선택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off image를 똑같이 녹색으로 하고 off image는 어, 이걸로, 그렇죠? 켜질 때는 이 색깔 되겠고 꺼질 때는 이 색깔 되겠죠? 확인. 그 다음에 확인. 자, 그래서 적당히 크기로 해줬어요. 그죠? 자, 녹색 등 해주고 어, 어떻게 이렇게 한 사각형을 만들어 볼게요. 사각형을 이쁘게 하나 하나 만들어서 뭐 상관이 없겠죠? 이렇게 해서 요놈을 이렇게 집어넣을까요? 아, 딱 얘를 뒤로 보내기, 맨 뒤로 보내기, 맞춤, 순서, 맨 뒤로 보내기, 이렇게 올라와 있죠. 그죠? 어. 다시 보여드립니다. 사각형을 만들어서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어요. 하나 사각형 적당히 이쁘게 하나 만들고, 여기서 체험 형태가 있어요. 브러쉬 질감 해가지고, 그래서 저는 하얀색 선택했죠. 이렇게 하얀색을 선택했고, 그 다음에 확인 이러니까 하얀색이 됐죠. 이거를 뭐 다르게 할 수도 있고 비어있음 하면 비어있는 형태가 되겠죠. 그죠? 어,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그래서 해서 얘만 갖다 놓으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해서 적당한 크기로 눌러도 되죠. 그죠? 붙여서 놓고, 아니면 정확히 하려면 이렇게 화살표 키로 방향키로 이용해서 마우스로 하지 말고 움직이셔도 됩니다. 그죠? 했어요. 어, 근데 저 황색 등과 적색 등까지 따로 만들 필요가 없으니까 이걸 복사하겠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어, 하나 더 됐죠? 자, 그래서 어, 그 옮기고, 자, 두 개. 좀 작아, 작을 수 있으니까 이걸 좀 키울게요. 자, 일단 키워놓고, 그 다음에 이거를 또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또 키웠습니다. 그래서 등이 세 개가 됐네요. 적당한 크기로 맞추기 위해서 얘를 클릭, 마우스 왼쪽 클릭한 다음에 이 화살표가 되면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자, 만들었어요. 색은 녹색, 황색, 적색이어야 되니까 바꿔줘야겠죠. 이건, 이건 없애겠습니다. delete로. 이렇게 도형을 그리고 하는 것들은 어, 그냥 파워포인트랑 비슷해요. 작화하는 방법들은. 그러니까 여러 많이 만져보시면 금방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램프를 이쁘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그냥 적당히 하나 더 만들게요. 자, 이렇게 사각형을 이용해서 하나 그리고 여기서 이런 것은 뭐 여러분이 따로 그냥 원하는 데 작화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뭐가 중요하다고요? 요 지금 요 등 세 개가 중요한 거죠. 그죠? 이 등 세 개는 어떻게 만든다? 오른쪽에 비트 램프로 만든다. 그래서 얘는 지금 피 십칠로 됐죠. 그죠? 녹색 등이니까 우리 변수 램프에. 그 다음에 두 번째 얘는 피 십팔, 황색 등은 피 십팔이고요. 표시를 할 때 라이브러리 가서 색깔을 황색이니까 황색 비슷한 걸 바꿔야겠죠. 그렇죠? 이렇게 황색하고 켜졌을 때 이미지는 음, 여기가 밝은 이미지가 어, 여기 있죠. 그죠? 하고 off 이미지를 클릭한 다음에 off 할 때 또 황색이어야 되고 꺼질 때는 이렇게 확인, 확인. 그러면 바뀌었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적색이니까 더블 클릭. 그 다음에 이건 피 십팔, 십구 적색이니까 그 다음에 표시를 가서 라이브러리 가서 음, 여러분 직접 대면에서 수업을 하면 조금 더 어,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 지금 없어서 저 혼자 하다 보니까 좀 빠르게 진행이 되네요. 잘 안되면 여러 번 돌려보시면 돼요. 자, 일단 색깔이 적색이니까 적색을 바꿔야겠죠. 그 다음에 on 이미지가 지금은 녹색으로 되어 있는데 빨간색 바꿔야겠죠. 그죠? 빨간색에 어, 이 이미지로 바뀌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off 이미지 클릭한 다음에 off도 마찬가지 빨간색 해야 되니까 일단 빨간색으로 하고 off 이미지는 이걸로 그래서 확인, 확인. 조금 구별이 힘들, 힘들긴 하겠지만 일단은 작화는 됐어요. 그죠? 이런 식으로 되셨나요? 네네. 그래서 저장, 저장해서 어, 여러분이 어, 작화하고 싶은데 그래서 램프 작동 작화 만들기 해가지고 있는데 잘 하나 만들어 봤는데 자, 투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 만들 수도 있고 또, 또는 뭐 여러 피엘씨 연습 폴, 바탕화면 폴더 있죠? 거기 찾아가서 뭐 바탕화면에다가 이렇게 피엘씨 연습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해놓고 작화를 해도 돼요. 저장 됐죠?
음. 이렇게 어, 일단은 XP-Builder를 이용해 가지고 간단하게 램프가 작동되는 등이, 램프 녹색, 황색, 적색 등이 켜지는 것을 어, 시뮬레이션 할 수 있도록 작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 XP-Builder 화면 구성, 그죠? 보신 것처럼 프로젝트 창, 이거 지금 기본 화면 보이죠? 근데 이렇게 누르면 안, 이렇게 되면 나중에 안 볼 수 있으니까 반드시 화면창으로 되어 있도록 하고 기본이 되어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프로젝트 창과 이쪽 뭐 메뉴바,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작화할 수 있는 도구, 그 다음에 실제 작화, 작화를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프로그램 하나 만들어서 다음 시간부터는 이걸 이용해서 시뮬레이션 하는 것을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